안녕하세요, 하비티비 웹입니다. 자, 오늘은 양화 선착장으로 배스 루어 낚시로 왔어요. 제가 아 요새 또 배스에 빠져가지고 한동안 양화 댕겼는데, 아 영상 찍어야지 찍어야지 하다가 이제 드디어 찍었네요. 아, 이 귀찮음을 좀 버렸어야 되는데. 자, 오늘 이제 진짜 한 네 시에 도착을 했거든요. 근데 한 해 지고 여덟 시까지 딱 하고 피딩 보고 그러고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싹 던지고. 사실 저도 근데 루어 낚시 시작한 지 이제 얼마 안 됐어요. 뭐 정확히 이제 베이트 릴 요거 고등학교 일 학년 때인가 사두고 너무 어려워서 그때 이제 정보도 없이 그냥 일단 샀거든요. 네. 그때 뭐 재미없어서 안 했었는데 안 버리고 잘 가지고 있다가 다시 하게 되네요. <gasps> 보이세요 이거? 오, 숭어야 숭어. 야, 엄청 크다. 아, 뭐 저런 거라도 잡으면 진짜 재밌는데. <laughs> 아직도 어려운 게 no sinker 이런 애들이나 다운 샷, 요거는 아직 제가 한 번도 못 잡아봤어요. 그래서 감각을 잘 몰라요. 이제 라인을, 라인이 튄다고 그러죠? 이 라인 튀는 걸 본다든지 아니면 이제 살짝 끌어봤을 때 무겁거나 가벼우면은 문 거라 하는데, 아직은 제가 그 감각을 모르겠어요. 이걸로 한번 잡으면은 그래도 그걸 기준 삼아서 계속 해볼 텐데 아직 한 번도 못 잡아봤기 때문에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또 성질이 너무 급해서 기다리는 걸 잘 못해요. 기다리는 걸. 바닥에 뭐가 반짝반짝 거리는데 이렇게 뭘까? 숭어인가? 와, 확실히 오늘 엄청 덥네. 나오기 전에 그 차량 온도로 봤을 때 삼십일 도라 돼 있었거든요. 후, 벌써 등에 지금 땀이 그냥. 우리 숭어는 이런 거 안 좋아하나 봐요. 물어줬으면 좋겠다. 손맛 보고 싶은데. 이게 또 낚시를 하면서 손맛이라든지 입질이 들어와야 또 이게 힘이 나고 그러는 거란 말이죠. 사람도 이제 내가 재밌는 걸 한다지만 그 재미가 물고기가 물어줘야 재밌지, 안 물면 힘들거든요. 아이고 드버라.
마침 또 저를 위한 그늘이 있군요. 어우, 어우, 백러시. 흠. 아, 힘들어. 오늘은 양화 선착장에서 낚시를 해봤는데, 아, 역시 한강 매우 어려워요. 만만히 볼 때가 아니에요. 어, 한강 좀 가까워서 자주 나오긴 하는데 진짜 정말 이거 뭐 열 번 출조하면은 두 번, 세 번? 이거밖에 못 낚는 것 같아요. 뭐 제 실력이 부족한 탓이 또 있지만 실력이 좋으면 다 잡아냈겠죠. <laughs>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철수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내일은 캠핑도 가야 되기 때문에 내일은 캠핑 가서 영상 찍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, 그러면 바이바이!